반갑습니다. 미라클입니다. 자, 오늘 메뉴는 뭐냐면요, 에그드랍에 요즘 핫한 진짜 그 인싸들이 먹는다는 그런 음식인데, 메뉴를 제가 컨닝 좀 하려고 영수증. 에그드랍에 베이컨 더블 치즈, 이게 버거야? 이거 버거라 그래야 되나? <laughs> 무슨 햄버거도 아닌 게 무슨 버거라 그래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아, 샌드위치. 응. 베이컨 더블 치즈 샌드위치인데요. 토핑을 베이컨, 햄, 치즈 싹 다 추가했습니다. 두 피스씩. 아, 치즈는 한 피스. 응, 그래가지고 그냥 토핑 고르는 거 다 눌러가지고 다 추가했어요. <laughs> 에이, 뭐 있어요? 그냥 토핑 보이면 그냥 다다다닥 추가해가지고 딱 바로 추가한 다음에 결제. 개꿀. 보시면은, 아, 포장이 되게 간단해요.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와, 안에 토핑 봐. 미쳤습니다. 아, 이거 대고 먹어야 되나 이거? 와, 야, 야. 우와. 우와. 와, 장난 아니네? 소리 내야 돼. 고르다가 진짜. 뭐, 윈스턴이라고? 야, 이게 제가 말을 인싸들이 말을 제가 인싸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아싸도 이거 맛있네. <laughs> 와, 아니요, 요거는 근데 죄송한데 갈릭 소스는 좀 안 어울려요. 왜냐면은 개인적으로 토핑이 조금 기름져 있기 때문에, 기름져 있는 음식에는 뭐가 필요하다?
와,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가 이게 잠시만, 토핑이 안에 보시면은 막 그냥 막, 아, 이거를 진짜 카메라로 담기가 아깝다. 그러니까 내 입에 담아야지. 빵 쫄깃해요? 아, 쫄깃해요. 요거 인싸다. 아니, 내가 아싸를 인싸다라는 표현은 이거예요. 아, 진짜 이거 맛있다. 개인적으로 치즈 토핑을 추가해서 드시는 건 좀 나을 것 같아. 오, 진짜로 치즈 향이 확 올라오는 게 이게 뇌까지 쫙 들어가가지고, 야. 근데 마지막 이거 빵 부분 남잖아요. 빵도 촉촉하니 맛있어요. 이야, 지금 8분 컷입니다. 먹고 있는데. <laughs> 아우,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와. 야, 이거 왕건이네. 이거 치즈 흘러내리는 거 보이세요? 응? 치즈 흘러내리는 거 보이세요? 치즈? 와. 갑니다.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야, 이제 한 두세 입 남았네 이제. 와. 아, 이거 세 개 먹으니까 딱 배가 부르네.
와, 와, 다 비웠다. 싹 다 비웠다. 역시 야, 인싸들은 맛있는 거 먹더라. 나 아싸라 이거 몰랐지, 있는 줄도. 어? 아씨, 빨리 인싸 돼야 되겠다. 아, 근데 진짜 에그드랍 진짜 이거 여러분들 먹어보시면은 되게 뭔가 가격도 착해요. 베이컨 더블 치즈 요거 하나에 3,800원, 3,900원인가 그래요. 요 샌드위치 하나에. 아, 착한 건 모르겠다. 착한 건 모르겠고 그냥 샌드위치인데 진짜 맛있어요. 뭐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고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추천드림. 에그드롭. 오늘도 맛있게 에그드롭 잘 먹었습니다.